오늘도 80명이 또 더 확진자가 늘어나서 소방관들이 이송할 때 방호복을 입고 중무장을 해야 합니다. 장거리 할 때는 4시간 동안 화장실도 못 갑니다. 그래서 출발하기 전에는 물도 안 마시고 정말 전쟁에 나가는 기분으로 가는데 위급할 때 화장실에
저희가 이송할 수 있는 병원이 거의 없는 상태고요. 마음이 아픈 상태입니다.
병원에 진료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 많아가지고
3시간에서 10시간이 넘는 장거리 이송을 하고 있습니다.
고글에 습기가 차서 앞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보호복을 착용하게 되면은 보호복 장화가 계속 페달에 걸려요. 테이프로 감아 놓으면은 조금은 덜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테이프를 감아 놨는데요.
네, 119입니다. 여보세요, 119입니다. 확진자가 이송하게 되면 구급차가 2시간 정도 소독에 들어가고 있어요. 구급 차량이 한 20대 정도 나가 있고요. 그럼으로써 이제 출동하는데 이제 좀 어려움이 좀 있지요.
먼 거리 오신다고 고생하셨고요. 네. 예, 들어가서 진료 잘 받으시고 건강히 퇴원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힘내시고요.
이런 모든 출동건에 감염 보호복을 입고 출동을 하다 보니 출동 시간이 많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출동 시간이 늦춰져도 잘 견뎌내시고 참아주시는 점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십시오.
저희 119 대원분들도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국민 여러분들도 저를 믿고 조금만 힘내주십시오.
너무 많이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모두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채연아, 서정아, 세윤아, 엄마가 너희 곁에 자주 가지 못하는 거 너무 미안해. 코로나19가 사라지면 우리 봄날에 정말 신나게 뛰어놀자.
저희 가족들이 많이 걱정하고 있는데 저는 괜찮다고 그 말 항상 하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 이겨내도록 하겠습니다.
가영아, 지금 힘든 시기에 구급 활동하면서 많이 고생도 많고 어려움도 많은데 항상 감염 조심하고 안전한 현장 활동 되길 바래. 빨리 코로나 끝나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데이트 잘했으면 좋겠어. 사랑해. <laughs>
힘내자! 대한민국! 힘내라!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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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